자, 반갑습니다. 별튜브입니다. 이천이십 년 구월 일일 업데이트 상세 리뷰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업데이트는 투기장 랭킹전 보상 시스템 개편, 그리고 편의성 개선 등 사십일 건의 업데이트 내용이고요. 그리고, 어, 우리가 예상했던 샤이가 아니라 투신의 밸런스 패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일단 업데이트 노트를 시작하기 전에 가장 많이 물을 만한 질문 먼저 해결해드리고 가겠습니다. 자, 클래스 변경 세트 추가됐거든요. 자, 리뉴얼 된다고 없어졌었던 클래스 변경 세트가, 세트가 재화 상점 가시면 여기 클래스 체인지 있습니다. 클래스 체인지 가시면 이렇게 사천 펄에 좀 싸게 구성이 됐고요. 사천 펄을 구매하시면 뭐 무기 교환권 두 개, 레벨 교환권 한 개, 기술 추출권 열두 개 해가지고 세트로 판매를 하니까 요거 사천 펄 구매하시고 뭐 신화의상 교환권 있으시면 이제 클변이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좀 약간 넌센스가 <laughs> 클래스 체인지 패키지가 사천 펄인데 각성 전환 세트가 육천 펄. 이거 빨리 바꿔줘야 되겠죠. 아마 다음 주쯤 패치될 것 같은데 이게 사천 펄이니까 이건 한 천 펄 정도 해주지 않을까? 그래서 이제 좀 클래스 변경이 서로 좀 쉬워지지 않을까라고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먼저 알려드리고 네, 상세 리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딴딴따따란따란. 네. 그리고 오늘 클래스 변경권 우편으로 또 줬습니다. 네, 무기 변경권 그리고 여기에 있는 기술 추출권, 레벨 변경권가 있기 때문에 클래스 변경 한번 해보시고, 네, 한번 해보신 다음에 다음에 변경하실 때는 아까 설명해 드렸던 대로 다시 한번 여기 상점 가셔가지고 네, 재화 상점 클래스 변경 클래스 체인지에서 구매하시면 됩니다. 바로 이어가도록 할게요. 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안녕하세요. 검은사막 모바일 서비스팀입니다. 구월 일일 화요일 업데이트 점검 완료 시 적용될 패치 내용을 안내해 드립니다. 이번 업데이트를 통해 다양한 콘텐츠를 추가하였고 알려진 이슈 수정, 시스템 개선 등을 진행하였습니다. 아래에서 새롭게 적용된 내역을 확인하시고 더욱 흥미진진한 모험을 즐겨보세요. 오늘 업데이트는 예, 예 업데이트 뭐 진행된다 둘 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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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라. 일단은 열두 시, 한 시죠? 한 시에 끝나기로 했던 점검이 일단 좀 연장이 돼서 네, 조금 늦게 됐는데, 우선 아무래도 다음 주에 대규모 업데이트, 대양과 구월 팔일 대양과 신섭이 있기 때문에 이번 주 내용이 크게, 크게 많지 않습니다. 뭐 자잘한 패치들이 있으니까 꼼꼼하게 한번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요 업데이트, 투기장 랭킹전 보상 시스템 개편. 네, 투기장 랭킹전 등급 보상 달성 시스템 개편하였다. 최종 랭킹전 점수를 기준으로 보상이 지급되었던 등급 보상이 각 등급 달성 시 즉시 보상을 받아갈 수 있도록 변경했다. 자, 원래 같은 경우는 매달 일 일날, 오늘 구월 일일날 저도 펄을 받았는데, 이제는 그게 아니라 이제 등급을 달성하면 바로바로 이제 보상을 주는 그런 시스템이 됐다는 것 같은데, 자, 각 등급 달성 보상 수령 이력은 매달 일월, 매월 일 일 초기화가 되고, 월간 랭킹전 등급 달성 과제를 통해 달성 즉시 블랙펄을 획득할 수 있다. 자, 일단은 배치만 받으면 삼백 펄, 브론즈 삼백오십 펄, 뭐 실버 사백 펄, 골드 사백오십 펄 등등 쭉쭉쭉 다 준다고 합니다. 한 번에 배치를 받아가지고 뭐 마스터 찍으면 다 주나 보네, 이렇게.
그러면 총 획득 보상이 다 나와 있는 거 보니까 한 번에 뭐 마스터가 되면은 이걸 다 주는 뭐 이런 식으로 진행을, 어, 다 주는 게 아니라 요거 주는 거겠네요. 이걸 다 주는 거니까. 한 번에 준다고 하니까 펄을 좀 땡겨 받을 수 있는 그런 기능은 생긴 것 같은데, 문제는 제 생각에는 어, 좀 아쉬운 것 같아요. 왜냐면은 좀 이런, 이런 투기장이라든지 뭔가 이런 대전 시스템은 좀 한 번에 보상을 받는 그런 재미도 있고 나름 경쟁하는 시스템도 있는 건데, 이렇게 돼버리면은 그 등급을 맞추면은 이제 아무래도 더 이상 투기장을 안, 안 한다든지 그런 문제점도 발생할 수 있으니까 또 경쟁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보다는 그냥 보상으로만 할 수 있는 시스템을 전락할까봐 이 부분은 조금 아쉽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합니다. 차라리 보상을 확 늘려주고 한 달 보상으로 하는 게 더 좋았을 것 같은데 조금 아쉽네요. 자, 그리고 매월 일 일, 네, 종료, 시즌 종료 시 지급되는 시즌 보상을 통해 명예훈장을 획득할 수 있다. 네, 시즌 보상으로 지급되는 명예훈장의 수량을 기존보다 두 배 상향했다. 요게 지금 아까 위에 말했던 아쉬운 부분을 명예훈장 준다는 것 같은데, 이 명예훈장이 아, 육백 개 가지고 누구 코에 붙이나. 네, 좀 보상을 좀 과학, 좀 쿨하게 주거나, 특히 뭐 거점전이라든지 공성전도 좀, 예? 이번에 공성전 이백억씩 주니까 얼마나 사람들 미친 듯이 합니까? 거점도 마찬가지예요. 최근에 이벤트가 아니라 거점이든 공성이든 투기장이든 보상을 넉넉하게 줘야지 많은 분들이 그걸 참여하고 재미를 느끼죠. 또 그런 보상을 받기 위해 막 서로 경쟁하는 그런 재미도 있는 건데, 이 전체적인 컨텐츠에 대한 기본 보상 툴을 좀 늘리는 걸 생각해보는 게 어떨까요, 펄 형님들. 네, 게임을 안 하니까 감이 없죠. 이게 얼마나 별로 하찮은 재화인지. 챌린저들에게 명예훈장 육백 개가 얼마나 하찮은지, 하찮으신지는 감이 없으시죠? 확실하게 좀 늘렸으면 좋겠네요. 네. 자, 시즌 중 마스터 등급을 달성하였으나 뭐 종료 시점 플래티넘일 경우에는 삼천삼백 블랙펄과 명예훈장 이백팔십 개를 받겠죠. 왜냐하면 펄은 이미 달성을 했으니까 받는 거고, 예, 플래, 그 플래티넘 이거 명예훈장 같은 경우는 이백팔십 개를 받는 거고. 아, 또 이렇게 생각해보니까 이럴 수는 있겠네요. 펄은 받았으니까 그냥 일부러 티어 떨고 가지고 막 자기들끼리 뭐 랭킹전에서 노, 노는 그런, 네, 그런 편법을 사용할 수는 있겠다는 생각은 듭니다. 음. 자, 업데이트 예고. 오늘 업데이트 내용이 별거 없으니까 다음 주 업데이트 예고로 합니다. 구월 이 주차 업데이트 사전 안내. 자, 구월 팔일 신규 서버 대항 오픈. 자, 다음 주에 드디어 신규 서버 무라카와 대항이 오픈합니다. 자, 대항 위대한 항해, 드넓은 바다를 무대로 한 거대한 모험, 대항 업데이트 한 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일단은 뭐 이게 진짜 그래픽이라면은 대박이죠. 솔직히 우리가 사막 처음 나왔을 때를 생각해 보시면은 충분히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런 그래픽이. 저희가 처음에 사막 나왔을 때 와, 진짜 게임 미쳤다, 어떻게 게임에서 이런 걸 구현하지 했을 정도로 굉장히 놀랐는데, 지금은 그게 익숙해지다 보니까 아, 뭐 당연하다는 시-, 듯이 느껴지고 있는 게 지금의 그, 네, 사막 그래픽이죠. 근데 아무래도 이제 대항이 나오게 되면 또 한 번 더 그런, 네, 웅장함을 느낄 수 있지 않을까. 와, 역시 우리가 하는 게임이 좀 대박이다라는 그 정도 웅장함을 느낄 수 있을 만한 퀄리티로 나올 것 같긴 한데, 자, 벨리아 마을 한나는 음, 거센 풍랑에도 나아갈 선박을 만들기 위해 조선소 건축에 박차를 가하고 있는데요. 멋진 선박을 건조하, 건조하여 시원하게 가로, 가로지는 항해의 모습을 선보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준비하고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자, 일단은 뭐 알람 신청 이벤트 다들 하셨겠죠? 예, 알람 신청 이벤트 가셔가지고 알림 신청 이벤트 하시면은 전화번호 입력하시고, 네, 인증번호 입력하시면은 뭐 쿠폰을 통해 가지고 이런 식으로 뭐 다 주고요. 보상도 주고, 또 마찬가지로 네, 신규 네, 신섭 같은 경우도 이런 식으로 다 보상을 준다고 하니까 알람 신청 이벤트도 꾹 누르시고 꼭 알람 신청 하시기 바랍니다. 자, 대형 업데이트 뭐 사전 예고 안내 바로 하기 가 있는데, 내용 보시면 어떤 내용이 있냐면은 우선은 어, 딱 그냥 결론적으로 대학 나와서 퍼준다는 내용이고, 우선은 신서버를 하실 분들은, 어, 신규 서버를 하실 분들은 이제 새로운 구글 계정을 웬만하면 만드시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확실하게 이제 보상에 대해서 나오지 않았는데 아무래도 신규 버프, 그러니까 신규 새내기 버프를 받고 게임을 시작하냐 못하고 시작하냐 차이가 있기 때문에 완전한 새로운 구글 계정을 만들어서 시작하시는 게 이제 뭐 아무래도 손해보는 게 없지 않을까. 제가 이 내용을 지금 벌써 영상 다섯 개를 통해서 강조해드리고 있는데 꼭 영상 보시는 분들은 그런 피해 없으시기 바랍니다. 자, 검은사막 모바일 신규 서버 무라카가 구월 팔일 화요일 업데이트 됩니다. 새로운 여정을 시작하는 모험가분들을 위한 전용 이벤트와 함께 신규 복귀 모험가를 위한 다채로운 이벤트 준비하고 있습니다. 많은 기대 바랍니다. 요 관련 영상은 제가 따로 업로드를 할 텐데, 자, 신규 서버는 오픈과 동시에 네, 거의 네, 삶이 없듯이, 게임이 삶이듯, 내 인생은 게임이 전부듯, 인생을 갈아넣듯, 아니지, 그게 인생이듯 달릴 예정이니까 같이 신서버 하실 분들 미리미리 준비하시고 미리미리 월차 쓰시고 네, 미리미리 네, 몬스터 이빠이 사두시기 바랍니다. 그날부터 바로 달립니다. 참고하시기 바랄게요. 자, 콘텐츠 추가 변경사항 및 개선사항 안내. 음, 의형제. 칠 일 이상 접속하지 않은 의형제가 있을 경우 해당 의형제 관계를 해지할 수 있는 시스템 개선했다. 이건 잘못됐어요. 그럼 칠 일 동안 의형제 버프를 못 받는 거잖아. 이게 얼마나 손해가 큰데. 이거는 제가 볼 때는 의형제 두 명이 동의를 해서 한 명을 자르는 그런 방식이 돼야 돼요. 물론 그런 게서 좀 치사하게 악의적인 방법이 있을 수 있겠지만은 그래도 칠 일간 접속하지 않아야만 해제를 할 수 있다. 이거는 굉장히 좀 가혹한 것 같습니다. 만약에 본인들이 실제로 게임을 하고 있다. 근데 하루라도 의형제 안 들어온다. 졸라 빡칠 텐데. 진짜 개빡치거든요, 이거? 의형제가 안 들어오면은 칠 일이 아니라 일곱 시간도 아, 일곱 시간 좀 오반데, 아, 제가 볼 때는 한, 네, 두 명이서 그냥 자를 수 있는 시스템 만들어야 돼. 이거는 좀 되게, 아, 진짜 게임 안 하는 건 아니네. 단 하루도 진짜 하루라도 버프 못 받으면 개빡쳐가지고 지금 손해보는 게 이만저만이 아닌데, 사냥에도 손해보고 보스 잡을 때 손해보는 판에, 아, 일주일이라 이거는 굉장히 조금 너무했네요. 음. 아이템. 아래 아이템들의 설명에서 제작 버튼을 터치할 경우에 제작 메뉴를 이동하도록 해서, 오, 납장 청금석 월드우드를 파편을 바로 이제 제작 이동하나 보네. 요런 건 잘했네요. 자, 엘리언 영역에서 획득할 수 있는 균열의 토템을 획득 상, 상향하였다. 아, 의미 개없다. 아, 존나 의미 없다. 그냥 의미 없는 패치. 네, 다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려동물, 반려동물 기술 변경 시 조합 가능한 반려동물이 남아있을 경우 기술 변경 결과창을 닫아도 이전에 선택한 반려동물이 그대로 선택되어 다시 기술 변경 화면 유지하도록 변경되었다. 반려동물을 수정할 게 이거밖에 없나? 진지하게? 혹시 저의 반려동물 가이드를 보셨나요? 네. 설명하는 저도 이걸 어떻게 초보들한테 이해시킬지 굉장히 큰 고민을 하며 무려 삼십 분을 설명했는데도 나도 내가 내용, 내가 봐도 이해가, 내용이 이해가 안 되던데. 반려동물을 지금 간소화하고 간편화해야 될 내용이 굉장히 많은데 고작 이거밖에 없던가요? <laughs> 좀 간소화 간편화에 대한 작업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의상, 신화 의상을 제작할 수 있는 이야기, 엔카로사의 의상실 진행 조건을, 네, 이런 건 의미 없는 내용이니까 패스. 자, 대사막, 검은돌 신전에서 입장할 수 있는 모험가 수와, 네, 최고 보상을 제외한 검은돌 신전 보유 중인 보상량 증가했다고? 오, 뭐야. 요즘 빨리 끝나서 그런가? 검은돌 신전에 입장할 수 있는 모험가 숫자와 최고 보상을 제외한 검은돌 신전에 보유 중인 보상량을 증가했다. 이런 건 최고 보상 안 준다는 말 아니야. 최고 보상을 안 준다는 말 아닌가? 근데 검은돌을 최고 보상을 제외한이라는 말을 왜 적었지? 최고 보상을 제외하고 다른 거를 많이 올렸다는 거는 그 기본 보상량을 올린다는 소린데, 중요한 건 검은돌 신전이 보유 중인 보상량을 증가한다는 거는 최고 보상을 제외하는 말이 안 들어가야 맞는 거 아닌가? 상관이 없는 거 아닌가요, 이게? 최고 보상, 최고 보상을 제외한이 아니라 검은, 많은 분들이 봉헌을 할 수 있게 검은돌 신전에 보유 중인 보상량을 증가 조정했다라고 말을 해야 되는 거지. 최고 보상을 제외한 나머지 보상을 증가했다. 이, 이, 이 두 개 중에 하나가 맞는 건데 이거는 앞뒤가 말이 안 맞는 것 같은데? 아, 제가 지금 이해를 잘못하고 있는 건가? 맞죠? 자, 유아이 마력각인 메뉴에서 마력각인이 가능한 장착된 장비의 느낌표가 노출되도록 개선하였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이제 다음은 오류 수정입니다. 아이템 생명력 회복제 보충 필요 알림을 누를 경우 아무 반응 없는 현상 수정. 오류가 맞나 보네 이게. 일부 클래스의 무기 숨기기 뭐 등등 오류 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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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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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살살살살 살라 사 살랄랄랄랄라. 자, 한번 쭉 읽어보세요. 자, 우리 형님들 저기 잘 모르실 텐데 키보드로 누르시면 스페이스 누르시면 화면 멈춥니다. 자, 멈추시고 쭉 한번 다 읽어보신 다음에 다 읽어보신 다음에 한번 더 누르시면 실행되니까 쭉 한번 읽어보신 다음에 네, 하세요. 안 읽어보시고 나중에 어? 안 알려줬다고 하면 안 됩니다. 자, 한번 쭉 읽어보세요. 쭉. 자, 이제 슬슬 다 읽어가실 것 같은데, 네. 다 읽어보셨나요? 잠깐 스페이스 누르고 시작하세요, 이제. 자, 핸드폰으로 보시는 분들 잠깐 일시정지하고 보시면 됩니다. 확대하고 보세요. 예, 돋보기 쓰고 보셔도 되고. 오케이? 고! 살라, 살라, 살살라, 살살라, 살살라. 자, 펄상점은 뭐 이렇게 나와 있고요. 오늘 펄상점 아까 전에 설명해드렸던 대로, 네, 클래스 변경권에 대한 부분 맨 처음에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자, 플래처, 활개, 무적 스킬이죠.
무적 스킬 자동 전투 중 대상과의 거리가 매우 가까울 때만 사용하도록 개선했다. 활개가 어, 상대랑 굉장히 가까울 때만 사용하도록 개선을 했다. 원래는 막 썼나 보네. 자, 일단은 투신. 오늘 투신 밸런스 패치를 했는데 어, 좀 약간 의아한 게 뭐냐면은 최근에 우리 아크매지션을 기준으로 일단 생각을 해보자면은 아크매지션 기준으로 최근에 밸런스 패치를 보면은 어, 어떤 부분이 좀 문제냐면은 굉장히 수많은 개편을 통해 가지고 진짜 엄청난 개편으로 캐릭을 완전히 뒤바뀌어서 사기로 만들었어요. 사기로 만들었는데 이 투신의 저번 주에 했던 란의 밸런스 패치라든지 이번 주에 하는 투신의 밸런스 패치를 보면은 이게 밸런스 패치 팀이 회사에서 다 잘린 게 아닐 정도라는 수준인 것 같거든요. 이거는 어떤 느낌이냐면 투신을 발표를 했다고 말하기가 좀 약간 민망한? 자, 일단은 보겠습니다. 자동 전투 중에 기본 공격 및 권무 기술의 사용 빈도를 감소하였다. 사용 전투 중, 자동 전투 중 선풍각 금강 기술의 사용 빈도를 증가하였다. 일단 뭐 선풍각은 증가한 건 좋은 거고요. 자, 선풍각 아무래도 이제 투신의 주력 스킬이죠. 그 발차기 하면서 이제 장풍 날아가는 거. 원거리에서 장풍 날리는 스킬인데 발, 발로 슈퍼아머 스킬이고 한 세 번 사용할 거예요. 그리고 기술의 공격 준비 시간이 감소했다. 선딜 줄었단 말이고, 기술 버튼 유지 시, 버튼 유지 시 선풍각 기술을 연속으로 사용할수록 개선했다. 꾹 누르고 있으면 발차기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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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다 뭐 그런 말이겠죠. 세 번 나가니까. 기술 사용 중 캐릭터가 상대를 바라본 속도를 증가하였다. 기술 타격 시 지연 시간을 소폭 감소했다. 그러니까 선딜 줄였고 후딜 줄였고 빨리 나가게 했고, 네, 상대방 기술 연속, 스킬을 연속으로 사용하게 만들었고, 네. 근데 데미지에 대한 부분은 얘기 없고, 그죠? 자, 일단 이렇게 선풍각이 이렇게 됐다. 가 첫 번째 상향이고요. 두 번째는 나선탄, 흐름, 추진기술 사용 후 달리기 동작으로 연결할 수 있도록 개선하였다. 심화 흐름, 추진기술 사용 후에, 추진이 뭐지? 추진이란 기술이 있었나? 추진이라는 기술이 있었나? 전멸, 추진이 전멸인가 혹시? 추진기술, 이건 좀 들어가서 봐야 할 것 같은데, 추진기술 사용 후에 달리기 동작으로 연결될 수 있도록 개선을 하였다. 그러니까 나선탄 쓴 후에 바로 뛴다는 이 말인 것 같은데, 그냥. 추진기술의 기술 사용 시 슈퍼아머 효과를 추가했다. 일단은 추진이 <laughs> 추진이란 게 뭐지? 그 나선탄 추진이랑 심화흐름 추진이라는 게 있나 보네. 그래, 나선탄이 그러니까 전멸 이후에 쭉 날아갔다가 그 전멸이 쭉 날아가면은 그 이후에 바로 달리는 게 달리 그러니까 원래는 그 나선탄 이후에 모션이 안 좋았었는데 바로 뛰는 걸로 바뀌었다 이 말인 것 같고, 심화흐름 추진 기술이 그냥 시, 그러니까 나선탄 자체가 슈퍼아머가 됐다 이 말인 것 같은데 보니까. 네. 그러니까 회피 이후에 나선탄이 흐름이 <laughs> 그 되는 거네. 자, 추가했다는 말인 것 같고, 높은 지역, 그러니까 이동기에, 이거 쉽게 설명하면 이동기에 슈아 생기고, 그리고 이동 그 나선탄으로 날아간 이후에 바로 뛴다. 그런 기동성적인 부분을 상향했다라고 말하는 것 같네요.
나락봉추, 기술의 피브이피 피해량을 증가했다. 나락봉추가 이제 처음에 모션 패치로 인해 원래는 제자리에서 이제 발차기 하는 모션에서 이제 앞으로 약간 어 전방으로 이동하면서 하는 발차기 모션이 바뀌었는데 데미지 증가. 연옥돌고기 잡기입니다. 잡기. 기술 사용 시 대상을 잡고 이동한 최대 거리를 증가했다. 잡기를 굉장히 길게 가져간다 이 말인 것 같은데, 어 우선은 뭐 주력 스킬을 상향한 건 맞아요. 나선탄이라는 이동기를 상향한 건 맞고, 선풍각이라는 주력 딜링기와 나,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게 기본적으로 나락봉추, 연옥돌고기, 나선탄, 선풍각 다 투시, 그 투기, 그냥 투신이 사용하는 전투용 네, 필수 스킬들이에요. 특히나 선풍각이나 나락봉추 같은 경우는 사냥에도 사용하는 스킬이고, 나머지 네, 그, 네 개는 전부 다 이제 어, 전투에 사용한 스킬이긴 한데, 사실 이 정도 패치 내용 가지고는 기존에 지금 나와 있는 탑텐 클래스들이랑 비교를 하자고 하면은 참 초라한 패치가 아닌가. 네. 이 정도면 그냥 좀 초라해요, 패치가. 실질적으로 투신이 딜량도 되게 안 좋은데, 어, 이걸 밸런스 패치라고 왜 이렇게 했지? 좀 되게 엉망인데요, 밸런스 패치가. 네. 요거는 리뷰를 따로 하긴 할 텐데, 아, 솔직히 따로 리뷰를 하는 것 자체가 좀 약간 부끄러운 정도의 내용이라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오늘 업데이트 내용이 끝이에요. 끝이기 때문에 오늘은 영상 하나에 펄상점 리뷰랑 그냥 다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벤트 리뷰. 자, 지금부터는 이제 펄상점 이벤트 리뷰 바로 진행하도록 할게요. 자, 우선 이벤트 리뷰. 핫타임이 푸시 보상 점검 전까지, 구월 이 주차 점검 전까지 핫타임 세 시간짜리 백 퍼센트 매일 낮 열두 시와 저녁 여섯 시에 주니까 우편에서 꼭 수령하시기 바라고요. 자, 주말에 여섯, 다섯 시간인가요? 네, 한 시부터 여섯, 다섯 시간 동안 이제 삼백 퍼센트 증가 핫타임 있습니다. 삼백 퍼센트 증가 핫타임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고, 자, 참고로 균열 지역은 핫타임이 적용 안 됩니다. 아직도 많은 분들 물어보시는데, 여기는 혼돈의 균열 지역, 네, 혼돈의 균열 지역에서 아직도 핫타임 빨고 하시는 분 계신데 여기는 핫타임 적용 안 됩니다. 제발 핫타임 여기서 쓰지 마시고 핫타임은 다른 데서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아직도 여기 사용하시더라고요. 자, 핫타임은 설명 끝났고요. 다음, 다음 내용은 이제 흑정령의 모험. 이거 주사위 나왔는데 이게 대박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이게 황금판 나오면은 황금판에 핵도 준다던데? 핵 주네요, 진짜로. 이 황, 다들 뭐 주사위 해보셔서 아시겠지만은 사냥 열심히 해가지고 주사위 조각 뭐 주사위 굴리는 거예요. 주사위 굴리면 이런 식으로 뭐 차원의 조각도 주고 여기 핵도 준다고 하니까 열심히 이번에 네, 사냥만 열심히 하셔도 이런 식으로 아이템 얻을 수 있다고 하니까 사냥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주사 이벤트 따로 설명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일매일 특별한 이벤트. 아슐란 도적단 은신처. 아, 요거, 요거 새로 하네요. 자, 월요일 날에는 월요일 아슐란 도적단, 화요일 날 혼돈의 무라카. 오늘 혼돈의 무라카 나오겠네. 자, 오늘 저녁 아홉 시 삼십 분 혼돈의 무라카 나오겠네요. 네, 오늘이죠? 화요일이니까 오늘 저녁 아홉 시 삼십 분에 무라카 나오는 거 체크하시고, 자, 아슐란 도적단 수요일 또 나오고, 잊혀진 고대미궁, 네, 흑정령 레이스 뭐 등등 있는데, 이 아슐란 도적단 은신처나 여기는 고대미궁 같은 경우는 그냥 입장권 줘요. 네.
이 아슐란도 입장권 줬던가? 그냥 열리면 들어가서 하시면 돼요. 여섯 시에 열리니까 저녁 여섯 시에 열리기 때문에 들어가서 하시면 되고, 흑정의 레이스 같은 경우도 여섯 시에 열려서 그냥 들어가서 예, 왼쪽에 뜨거든요. 네, 들어가서 하시면 됩니다. 별거 아니, 아니고 그동안 했던 내용들이니까. 자, 그리고 토요일 날은 이제 핫타임, 뭐 검은 기운의 습격. 어, 검은 기운의 습격은 뭐야? 이게 검은 기운의 습격이 월드보스 다 잡는 건가? 이 검은 기운의 습격이 아마 월드보스 다 잡는 거였나 이게? 네, 도적단이랑 미궁이 뭐예요? 라고 물어보시는데 그냥 이벤트 열리면 들어가서 하시면 돼요. 네, 이게 월드보스 다 나오는 뭐 그런 거 같은데. 자, 일요일 날은 돌발 의뢰 있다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는 한 개 스샷 해두시고 이제 네, 한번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아마 유튜브에 아슐란 도적단이나 잊혀진 고대미궁 처음 나올 겁니다. 아마 나올 건데 잠시만요. 제가 확인해 드릴게요. 아마도 나올 텐데 별튜브 유튜브 가셔가지고 별튜브 고대미궁 이거 치면 나올 거예요 아마도. 음, 다 나오네요 여기. 네, 보이시나요? 자, 별튜브 고대미궁이라고 검색하시면은 여기 나와요. 요 검색해서 보시면은 잊혀진 고대미궁 나오고, 아슐란도 아마 나올 건데, 아, 아슐란. 네, 아슐란은 없나? 아슐란은 제가 리뷰를 안 하는 거는 뭐 별게 아니란 소리겠죠? 아무래도 별게 아니란 거기 때문에 그냥 열리시면 하면 돼요. 네, 좀 귀찮은 컨텐츠, 귀찮은 컨텐츠. 그동안 했던 것들 한 번 더 나온다. 매일매일, 매일매일 있으니까 시간표 꼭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은 이제 월드 우동우리 파편 교환. 이거는 이벤트로 하지 말고 그냥 상시하라는 게 좋을 것 같은데. 그냥 말 그대로 빨간 코브 파편으로 뭐 배그 파편 바꾸고, 또는 이제 뭐 크자카 파편으로 뭐 카란다 바꾸는 건데, 이거 뭐 이벤트를 한다, <laughs> 이벤트라고 하는데 이게 뭐 맨날 했던 내용이니까 이것도 크게 길게 설명 안 할게요. 음, 재탕이, 오늘 재탕이기 때문에. 자, 모험가님 힘을 내세요. 스테이 홈 특별 푸시 보상. 클래스, 오늘 아까 준 거죠. 클래스 변경 세트 좋고, 광해 성수 좋고, 그리고 설빙 모, 모바일 세트 뭐 조, 좋습니다. 현재 그 리뷰 맨 초반에 설명드렸듯이 이렇게 우편함에 들어와 있습니다. 클변 세트까지 다 들어와 있기 때문에 일단 이걸 보고 느낀 점은 어떤 거냐. 나는 잣됐구나. 야, 클변 세트 또 줬네. 형, 하사신 갈까 플래처 갈까? 이 질문 진짜 일주일 동안 한 오천 번 들을 것 같아요. 벌써부터 스트레스가. 아, 이거 진짜 정신과에 문의해야 돼. 벌써부터 스트레스가 폭발해오는 이 부분, 이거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 아, 난 진짜 벌써부터 나한테 이 업무가 과중되는 게 느껴지고 있어. 형, 헌터가 좋아? 아처가 좋아? 어, 아크메이션 갈까요? 사양 뭐가 좋아? 이거 조졌다 이제. 유튜브에 다 있으니까 확인들 하세요. 나한테 묻지 말고 제발. 제발! 나한테 묻지 말고 알아서 유튜브로 보고 해결하란 말이야. 겁나 물어볼 것 같아 씨. 제발 알아서 해결해. 유튜브에 티어 정리와 사냥 탑텐 정리와 스킬 트리가 다 있어. 제발 보고 알아서들 해. 그만 물어봐.
자, 그리고 오늘 상품 나온 게 세 개가 있고, 그리고 여기 내용이 안 나와 있는데 지금 네, 그 괴짝도 개편됐죠, 그죠? 내용은 안 나와 있는데 황금 괴짝 요거 우리 보시다시피 괴짝도 개편됐다고 하는데 지금 뭐 들어보니까 이런 식으로 보상이 좀 좋아졌고, 여기서 지금 육 세대 펫도 나온다고 하던데 내용이 안 나와 있는데 여기에 뭐 육 세대 펫도 나온다는 소리가 있더라고요. 지금 황금 괴짝에서 보상 좋아지고 뭐 육 세대 펫까지 나온다는 그런 말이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황금괴짝에서 이제 심연유물도 나온다고 하고, 그러니까 황금괴짝 매일매일 열어보세요. 매일매일 열어보고 뭐 육 세대 펫이라든지 이런 거는 뭐 이제 펄로도 살 수 있으니까 이제 매일매일 괴짝 한 번씩 확인하는 거 잊지 마세요. 열두 시 한 번씩 확인, 확인, 확인할 수 있잖아요. 매일매일. 네, 육 세대 펫도 나온다고 하니까 요거는 육 세대 펫을 솔직히 칠백구십 펄에 나오면 좋고요. 네. 음, 펄 상품 확률 페이지에 나와 있다고? 어, 한번 확인해 봐야 되겠네, 그거는. 자, 그런 내용이 나와 있고, 우선은. 자, 그리고 육 세대 고스피도 나온다고 하네. 자, 오늘 패키지 세 개 나왔는데 전부 다 확률형이에요, 확률형. 그러니까 요거는 삼만 원짜리는 천이백 펄에다가 흰펄에다가 심연광원석 육십 개에다 소망상자 세 개 해가지고 세 개 랜덤으로 밑에 이제 뭐 돌복권부터 해서 육 세대 펫, 용맹증표, 토벌권, 아크람의 예언 열 개, 뭐 유물상자 주는데, 솔까 말해가지고 요거는 중간 보상을 좀 볼게요. 삼만 원이 광원석 육십 개, 용맹증표가 삼만 개, 돌복권이 오만 개, 오만 원짜리 삼만 개, 십일만 원짜리 오만 개. 솔직히 저라면은 딱히 이번 주에는 과금 안 할 것 같은 게 다음 주 신섭 나오잖아요. 다음 주 신섭 나오면 또 얼마나 퍼주겠습니까? 다음 주 신섭 나오면 신섭 기념 패키지 해가지고 제가 볼 때는 패키지 졸라 좋은 거 많이 나올 것 같은데, 이번 주는 냉정하게 말해서 패키지는 전체적으로 거르는 게 좋지 않을까? 제 생각에는. 굳이 네, 이번 주에 패키지 사서 이득 볼 게 많이 없어 보이는데, 다음 주 신섭에다가 대양, 대양 대규모 패치하는데 대양 관련된 패키지라든지 이런 걸 사야 되지, 이거 뭐 랜덤적으로 해가지고 사는 거 이걸 굳이 뭐 해가지고 이득 볼 게 있을까요? 네. 자, 그리고 요즘, 자, 일단 삼만 원짜리부터 리뷰를 하자면 솔직히 요즘 성수가 값어치가 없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은 다들 아시다시피 혼돈지역 그냥 여기 일 단계에서 돌면 돼요. 네, 일 단계에서 돌면 되기 때문에 성수가 그렇게 큰 값어치가 없어서 삼만 원짜리 심연광원석은 네, 저는 십 점 만점 칠 점 주겠습니다. 칠 점 주고요. 일단 근데 용맹증표. 용맹증표 삼만 개는 괜찮아요. 제가 볼 땐. 제 생각에는 현재 복구권 오만 장보다 용맹증표 삼만 개가 더 가치가 있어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굳이 셋 중에 제일 좋은 걸 꼽자면은 용맹증표짜리. 요거는 뭐 십 점이면 팔 점 주겠습니다. 팔 점. 네. 오만 원에다가 뭐 소원상자에서 뭐, 뭐 요거는 소원상자에서 뭐 랜덤으로 나오는 거 랜덤이니까 이거 떠나가지고 요거는 이제 용맹증표 자체가 좋으니까 십 점에 팔 점. 참고로 말씀드리면은 어, 한 십만, 여기 세 개 패키지 세 개 사가지고 한 십만 원 하잖아요. 용맹증표 구만 개쯤 녹이면 한 삼백억 나와요, 나가.
은화로 한 삼백억 정도 얻을 수 있는 제, 정도 재화가 나오는 거니까 뭐 요거는 뭐 크게 나쁘다고 볼 수 없겠죠. 한 십오만 원 삼백억. 이어서 이거 만약에 이거 다 사가지고 삼십만 개, 삼십만 개 나오면 천억이거든요. 그러니까 오십만 원 정도로 은화 천억이 기본으로 깔리고 용맹증표로 이제 지식도 많이 올릴 수 있고 투력도 올리고 그리고 뭐 여기 플러스 알파 되는 것도 있으니까 일단 요거는 좋은 것 같아요. 요건 좋은 것 같고, 광원석은 요거, 요거는 애매해. 요건 칠 점, 요건 팔 점. 돌복권도 솔직히 백만 원치 사면은 오십만 개 주는데 백만 원치 사가지고 돌복권 오십만 개 사기에는 기존에 나왔던 패키지들 보면은 뭐 한 삼십만 원치만 사도 오십만 개 얻을 수 있는 그런 패키지들이 랜덤적인 하지만 있었기 때문에 제가 볼 때 돌복권을 보고 이거 사는 건 좀 애매하지 않나. 요거는 십 점에 칠 점 주겠습니다. 저는 그래서 이번에 굳이 산다면 소망의 용맹함, 용맹의 증표 사고 나머지 두 개는 네, 어느 정도는 좀 패스를 하고 다음 주 패키지를 기다려보는 게 맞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업데이트 상세 리뷰 그리고 펄상점 이벤트 리뷰까지 마무리가 됐습니다. 아무래도 구월 팔일 네, 대규모 업데이트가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번 주는 좀 쉬어가는 주가 아닌가 싶고요. 뭐 이렇게 가끔 쉬어가는 주도 있어야지 좀, 좀 숨도 쉬니까 이번 주는 조금 쉬어가는 네, 그런 한 주가 될 것 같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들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요즘 코로나가 너무 기승을 하고 있는데 다들 건강 조심하시고 네, 피해 없는 하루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